안녕하세요 공주님들. 드디어 엄청 기다려주셨던 스컬피그 3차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워터 제품류까지 추가해가지고 저만의 공구를 또 준비를 했거든요. 좀 기존에 탑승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컬피그 자체가 워낙 제품력이 너무 좋고 후기도 진짜 많이 오고 워터는 진짜 거의 저만 단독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눈여겨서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도 할인율 그리고 이벤트 어마어마하게 준비를 했고 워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제가 다 하나하나 입어보고 그래도 제일 체형 보완을 잘 해주면서 물놀이 할 때 적합한 제품들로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입고 인스타 흠뻑쇼에 갔다 온 사진을 올렸는데 그게 대박이 났어요. <laughs> 그래서 문의가 엄청 엄청 많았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컬피그의 소피아 브라탑입니다. 워터 제품이고요. 이제 제가 흠뻑쇼 입고 갔잖아요. 잘 마르고 찝찝하지도 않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컬러감이 진짜 예뻐요. 되게 은은한 너무 예쁜 컬러감에 물에 젖었을 때도 잘 마르면서 또 밤이 되면 춥잖아요. 체온 유지에도 탁월하고 저는 이렇게 목에다가 리본을 묶어줘봤는데 원래는 이렇게 halter neck처럼 착용하는 상품이고 운동할 때도 너무 입고 싶고 브라탑 디자인이 너무 특별하다 보니까 제 최애 브라탑이지 않을까. 워터 제품은 조금 더 쫀쫀한 편이에요. 몸을 훨씬 더 잘 지지해주고 군살 커버를 잘해주는 편이라서 좀 사이즈가 타이트해서 걱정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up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에 뭐 똑같이 캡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통기성이 좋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랑 세트로 또 비키니 팬티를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입으면 그냥 비키니 아니야? 근데 비키니가 미디 길이가 되게 짧잖아요. 그게 늘 불만이었단 말이에요. 뱃살이 가득한데 <laughs> 왜 팬티가 짧게 나오는 거야? 이거 다 여리여리한 애들이 <laughs> 입어서 그렇지. 어? 그래서 이제 이 비키니 팬티를 딱 입어봤는데 엑스라지 딱 입는 순간 뱃살 너무 잘 잡아주고 너무 예쁜 거야. 아, 이거는 진짜 이렇게 세트로 팔아도 진짜 유물이다. 여기다가 뭐 커버업 같은 것만 걸쳐도 올 여름 비키니 걱정은 없겠다. 근데 심지어 그냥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세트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러블리를 선호하는데 또 러블리 싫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다이아 브라탑도 준비를 해봤어요. 그냥 스포츠 언더웨어 같이 생겼어. 뒤에 보시면 이렇게 X자로 교차되는 느낌이거든요. 나는 좀 더 미니멀하고 물놀이 할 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아 브라탑 선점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워터 구부 레깅스까지 준비를 또 해봤어요. 조금 더 시원해 보이고 몸에 착 감기면서 제가 아까 되게 쫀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안쪽에 나일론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 말림 같은 부분이나 너무 장시간 착용하실 때 배가 조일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최소화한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처음에는 막 어? 왜 이렇게 작지? 이런 느낌 좀 드실 수 있는데 좀 지나고 나면은 전혀 거슬리지가 않더라고요. Supporting 능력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다 UV 차단도 되고 이래서 물놀이 하실 때 정말 <laughs> 노출 없이 걱정 없이 그리고 너무 편하게 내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팬티를 입으시던지 아니면은 레깅스를 입으시던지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아, 둘 다 Y존 부각이 너무 되고 나는 진짜로 완전 유교걸인데 언니 내 마음 진짜 몰라준다 이럴까봐 <laughs> 니들이 그럴까봐 이것도 준비했어. <laughs> 이거는 그 숏 슬리브, 그러니까 좀 약간 짧은 반팔 래쉬가드예요. 편하게 아니면 평상시에도 반팔로 입고 싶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반팔 래쉬가드를 준비를 했고요. 컬러감도 너무 예쁘고 그냥 엄청 편해요. 여기 보시면은 로고가 가볍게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뒷로고 있고 근데 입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도 넉넉할 뿐더러 핏 자체가 몸에 너무 달라붙지 않는 핏이어가지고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dolphin 팬츠라고 하죠. 보통은 이제 숏팬츠, 쿨링 숏팬츠도 준비를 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비키니 팬티 위에 또 착용을 할 수가 있고 집업이랑 세트나 아니면 배색으로 또 입어주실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미디가 좀 긴 편이고 허리 밴딩 부분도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뱃살 지지를 잘 해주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예쁘게 또 그런 핏으로 착용이 가능하시더라고요. 뒤에 보시면은 얘도 약간 이렇게 언밸런스한 기장이에요. 그래서 엉덩이랑 허벅지 부분을 조금 더 잘 가려줄 수 있게. 그 다음에 제가 입고 있는 집업. 집업 인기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재고가 별로 없대요. 여러분 엑스라지 사시려면 <laughs> 서두르셔야 됩니다. 제가 엑스라지를 입었어요. 이 집업이 이제 크롭 기장이기도 하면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나그랑 패턴 그리고 몸매를 진짜 쫀쫀하게 잡아줘요. 제가 한 팔뚝살 하는데 팔뚝살이 굉장히 얇아 보이고 이렇게 브라탑을 오픈해서 입어주셨을 때 또 보정이 되면서 너무 예쁘더라고. 여기 보면은 워터 제품 특성상 끝부분에 이렇게 지퍼를 잠가서 닫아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유교걸 분들, 나 이번 여름에 뭐 입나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살이 안 쪄서도 노출 최소화하고 싶고 놀 때 편했으면 싶고 너무 원피스 이런 거 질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자기 체형을 보완할 수 있는 제품을 쏙쏙 뽑아가지고 딱 장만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런 브라탑이나 레깅스나 뭐 집업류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은 진짜 요긴하게 쓰실 수 있어요. 탈 때라던가 스노클링 할 때라던가 이럴 때 그냥 너무 필수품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워터 제품들 꼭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다 했잖아. 이제 일반 레깅스들도 또 보여드려야 된단 말이죠. 일반 레깅스랑 일반 평소에 입을 수 있는 의류들까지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는 신상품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가 단독 처음으로 오픈해드리는 신상품, 야, 너무 설레지 않아요, 여러분? 이 신상품을 설명해드리기 전에 이번에 가지고 온 레깅스랑 브라탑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그동안에 두 가지 레깅스를 진행을 했어요. 할 때마다 다 다른 제품을 진행을 했는데 첫 번째 했던 건 프로 레깅스.
프로 레깅스는 이제 고강도 운동을 하실 때 적합한 제품이고요. 두 번째 했던 건 에어 레깅스. 에어 레깅스는 조금 얇고 편하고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적합한 제품이에요. 요번에 가지고 온 거는 이제 가을이 곧 오기도 하고 맥스업 레깅스를 좀 가지고 왔어요. 사계절용이지만 에어보다는 살짝 더 두꺼운 감은 있고요. 그렇다고 여름에 못 입으실 정도는 아닙니다. 에어 레깅스는 신님이랑 콜라보를 하신 거잖아요. 요거는 이제 히밥님이랑 콜라보를 하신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건 뭐냐? supporting 능력. 그래서 몸을 되게 쫀쫀하게 잡아줘요. 그래서 프로랑 마찬가지로 고강도 운동을 하실 때 적합하고, 나는 몸매가 그래도 레깅스를 입었을 때 군살 라인 같은 게 조금 더 보정됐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레깅스입니다. 제가 가지고 왔던 거 다 각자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다른 이런 스펙트럼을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제 맥스업은 운동에 중안점을 둔 애여가지고 막 뒤태가 예쁘고 막 이러지 않아요. 근데 대신 엄청 편하고 이게 딱 간결하지. 딱 봐도 야, 운동 좀 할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생기지 않았어? 보시면은 캡을 넣을 수 있는 공간, 통풍이 잘 되는 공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지지력이나 이런 supporting 능력이 우수하다. 그래서 이제 가슴 크셨던 분들, 뛸 때 어떻게 하냐고 이제 물어보셨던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신상 아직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도 안 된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액티브 벤츄리 쿨링 티셔츠인데요. 이거는 되게 깔끔해요. 로고가 여기 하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진짜로 그냥 무지 흰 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무지 티 필요했는데 운동할 때도 입을 수 있는 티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개발이 됐고요. 보시면은 벤츄리 원단이라서 되게 그 쿨링감이 있고 몸에 닿는 텍스처도 부드러워요. 일반 면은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서 오버핏으로 엉덩이를 가려주는 기장감이거든요. 엉덩이 이렇게 예쁘게 가리고 밑에 레깅스 입고 운동하러 가면은 참 좋겠죠. 그리고 얘에다가 요번에 또 신상 <laughs> 아이스 팬츠를 또 들고 왔어요. 요거는 약간 부츠컷이야. 근데 레깅스를 부츠컷으로 만든 느낌이라고나 할까? 얇고 가볍고 차르르한 그런 느낌이에요. 운동을 할 때 몸에 안 달라붙게 방방 뜨는 거는 너무 그런데 나는 종아리가 두꺼워서 발목이랑 이런 데 노출 안 됐으면 좋겠고, 근데 또 몸매는 예뻐 보였으면서 좀 가벼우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냥 아이스 팬츠 말 그대로예요. 냉장고 바지를 조금 더 라인을 잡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뱃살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진짜 몸매가 예뻐 보이는 그런 마법의 핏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벤츄리 2세트. 이게 마지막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와이드 팬츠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저번에는 아스킨 진짜 얇고 가볍고 찰랑거리는 와이드 팬츠를 가져왔는데 그게 키작녀분들이 입으시기에는 좀 길다는 의견도 있더라고요. 요거는 딱이야. 완전 그냥 그 160cm를 위해 나왔어. 입었을 때 그냥 땅에 안 끌리고 또 이제 Y존 부각도 없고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드는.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찰랑거리지도 않고 핏이 딱 예쁘다. 그래서 꼭 하나 장만하셨으면 한다 하는 와이드 팬츠고요. 그 다음에 조거. 저거는 안쪽에 리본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은 이 조거 제품은 바깥쪽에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밴드가 좀 이렇게 잘 지지해주는 애라서 흘러내림이 없이 착용이 가능하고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거 핏. 여름에 조거 팬츠 소재 때문에 너무 더워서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벤추리는 그럴 걱정이 별로 없거든요. 굉장히 시원하고 입었을 때 편안해요. 자, 오늘 이렇게 정말 다양한 저희 공구 구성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굉장히 할인율이 높고 지금 워터 기획전을 스컬피그에서 하고 계시는데 그것보다 더 다운시킨 가격. 그러니까 공구 가격은 스컬피그에서 세일하는 어떤 가격보다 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서 4차, 5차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 제가 매번 그 차수를 진행할 때마다 피드백을 다 듣고 이런 상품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엔 이런 거 해주세요 라는 거를 다 반영해서 들었다가 상품을 구성을 해요. 오늘도 보셨다시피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줄 상품들로만 쭉 가지고 왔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상품들을 좀 저렴한 가격에 경험해 보실 수 있도록 좀 그렇게 마켓 구성을 짜고 있으니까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가 있어요. 여기 댓글에다가 이제 기대평 같은 거 남겨주시면 10분을 선정해서 또 선물을 보내드리고요. 인스타에서도 또 다른 선물을 준비를 할 예정이에요. 제 사비로 이벤트도 할 거고 이제 가서 보시면은 그 간증 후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하이라이트에 다 <laughs> 정리도 못해요. 4차, 5차는 또 텀을 두고 가지고 올 것 같으니까 올 여름에 꼭 장만하셔서 다이어트 하실 때 혹은 운동하실 때 도움이 되시는 옷들을 입어보시고 행복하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신 하루였길 바랍니다. 또 만나요.